안녕하세요. 이슈창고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노성산에 자리 잡은 원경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경사의 역사는 1920년에 박주성이라는 인물이 옛 절터에서 석상을 발굴하고 절을 지어 모시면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원경사는 사찰의 규모는 크지 않지만 한눈에 들어오는 가람배치와 깔끔하고 아름다운 조경이 매력적인 곳이었습니다. 사찰의 첫 관문인 일주문에는 노성산 원경사라 적힌 현판이 걸려있는데 이는 노성산의 다른 이름이 노승산이기 때문입니다. 원래 노승산이라는 산 이름 자체가 노승에 얽힌 전설에서 유래했다는 점에서 볼 때 일주문에 적힌 노승산이라는 이름이 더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경사의 두 번째 관문인 사천왕문은 다른 사찰의 사천왕문에 비해 지붕이 유달리 크고 단청 부분이 긴 특징을 보이고 있었으며 정각의 앞뒤에 비천상이 그려져 있어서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천왕문 내부에는 지국천왕과 증장천왕, 광목천왕과 다문천왕 등 사천왕상이 있는데 각각의 사천왕의 위협적인 표정과는 다르게 사천왕의 배 부분에 새겨진 용의 표정이 역설적으로 귀엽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사천왕 문을 통과하면 거대한 금동 약사여래불이 시야를 메우며 다가옵니다. 특히 약사여래불 주변을 다양한 자태의 소나무들이 장식하고 있어서 산사의 매력을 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금동 약사여래불 왼편으로 이어지는 길을 따라가면 비교적 작은 규모의 범종각이 있는데 불전 사물 중 범종만 걸려있는 범종각에는 특이하게 정각 아래층에 약수가 흘러나오는 감로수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감로수각 안에는 관음보살 입상이 자리하고 있는데 지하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자연광만으로 내부에 조명을 만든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범종각 우측에는 4마리 사자가 탑신을 지탱하고 있는 7층 석탑이 세워져 있는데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외양에 비해 역사가 깊은 문화재는 아닌 것 같았습니다. 원경사의 주불전인 대웅전은 7층 석탑을 내려다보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대웅전 내부 불단에는 본존불인 아미타여래가 봉안되어 있는데 다른 사찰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은 대웅전의 규모에 비례하듯 삼존불이 아니라 한 분의 여래만 모시고 있는 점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대웅전 우측에는 온화하고 위엄 있는 미소가 매력적인 미륵불입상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미륵불 입상의 동쪽 언덕에는 삼성각이 있는데 삼성각 내부에는 살펴볼 만한 불교 문화재들이 많았습니다. 불단 중앙에 모셔진 치성광 여래 불상의 무릎 위에는 동일인물로 보이는 7명의 인물상이 작은 크기로 만들어져 부착되어 있었으며 불단 좌측에 모셔진 독성 나반존자 조각상은 뒤편의 탱화에 비해 한층 부드러운 표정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또한 불단 우측의 산신 조각상은 뒤편의 탱화에 비해 약간 익살스러운 표정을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삼성각 동쪽에는 설법전이 있는데 설법전 내부에는 석가여래와 지장보살, 관세음보살 등 석가모니 삼존상이 불단에 모셔져 있습니다. 또한 법당 내부를 작은 불상들이 채우고 있었으며 좌우측 벽에 각각 지장보살 입상 두 분이 서로 마주보는 자리에 모셔져 있는 점도 눈에 띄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천 원경사 여행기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